네, 안녕하세요. 종로구 지접에 살아가는 신도암 윤보살입니다.
돈, 돈이 모이는 연인 관계가 따로 있나요?
음, 돈. 음. 있어요. 왜 그러면 사주상 남자가 남자가 돈이 없는데 사주상 여자가 돈이 있는 여자가 있어요. 그러면 같이 결혼하면 여자가 돈을 받쳐줘요. 그래서 돈이 되죠.
절대 만나지 말아야 될 남녀 관계가 있나요?
있어요. 원진살을 가졌거나 그리고 상충살이 있거나 고란살 같은 거, 그런 거는 못하게 해요. 저희가. 고란살은 어, 어찌 둘러보면 혼자 살아야 되는 사주팔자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그런 살이 있을 때는 결혼을 못하게 하고요. 원진살하고. 원진살은 살기는 살되 매일같이 싸우고 떨어지면 보고 싶고, 그리고 돈이 안 모여요. 그리고 상충살은 결혼하면 매일같이 부딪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가 되겠어요? 깨질 수밖에 없는 거지. 그렇기 때문에 그런 살 같은 거 있을 경우에는 못하게 해요.
그럼 반대로 둘이 하면은 정말 좋은 궁합은 따로 있나요?
철학, 그거는 저는 철학으로 보는 거겠죠. 철학으로 보면 좋은, 하, 어, 왜 그러면 이 좋은 거. 사주상 남자나 여자나 금전이 있는 사주가 있어요. 그러면 그거는 좋은 거죠. 그럴 때는 결혼하라고 그러는데 그거가 있다 하다 보고 또 도화살이 생기는, 도화살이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돈이 좋나 도화가 더, 도화가 더 해야 되나, 그러면 돈이, 나는 돈이 좋아야 남편이 바람펴도 돈만 있으면 살아가야 하는 사람이 있을 거고, 나는 남편이 돈이 많아도 어, 남편이 바람피는 건 싫어야 하면 그거는 결혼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그거를 잘 봐줘야 될 것 같아요. 도화살이 조금 있으면 괜찮은데 많이 있을 경우 돈도 많고 도화살도 있고 그럴 경우는 결혼 못하게 하고, 그리고 어찌 둘러보면 그것도 물어보기도 해요, 저희가. 근데 도화살이 있는 게 많이 있는 것, 돈만 있는 것보다 도화살이 있으면 나는 결혼하게 하게 못하게 할 것 같아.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남자가 여자 결혼할 때 여자가 남자와 여자가 결혼할 때 여자가 꼭 피해야 될 남자가 있나요?
남자가 예, 예. 피해야 할 남자? 피해야 할 남자는 어쨌든 무력한 남자하고 어, 뭐 바람기가 많은 남자, 도, 도박? 그거는 피해야죠. 사주에 있는 사람은.
그럼 반대로 남자가 피해야 될 여자.
남자가 피할 여자도 거의 똑같아요.
어, 어찌 이렇게 어찌 둘러보면 여자도 이렇게 도화살이 많아서 남자가 많이 따르는 사주가 있어요. 그럴 때는 똑같아요. 그 나- 요새는 여자도 도박하잖아요. 그죠? 주식도 할 수도 있고 도박도 할 수 있고 그런 거는 무조건 똑같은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주당살이라는 게 있대요.
음, 주당살이 있어요.
주당살은 정확히 뭐예요?
아, 제사에 갔을 때 내가 이 음식을 먹은 그 안에 귀신이 들어가요. 그러면 나하고 그 시, 시간하고 딱 맞는 경우가 있어요. 그럼 귀신이 들어가면 그게 이제 주당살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당살은 금방 그 자리에서 죽는 사람이 있고 갑자기 풍이 와서 아는 사람이 있고 그런 것들이죠. 뭐. 주당을 맞으면 무서워요. 그래서 저희가 굿을 할 때 주당 먼저 물리잖아요. 저기 할아버지 의대를 산신 할아버지 의자를 무, 저기 문 옆에다 걸어놓고 주당을 먼저 물리는 거예요. 주당살 막아달라고. 왜 그러면 일을 하다 보면 뭐 어, 저기 죽은 사람 중에서 강하게 무섭게 하고 뭐 자결을 하고 가신 분들도 있을 거고 그러다 보면 그분들이 차고 안 나갔을 경우도 있어요. 어, 그런 것 때문에.
좋은 인연은 어떤 때 나타나나요?
좋은 인연은 내가 수에 인연을 만나는 수가 있어요. 일자 들어가는 거, 삼자 들어갈 때, 그 다음에 내가 어, 칠자 들어갈 때, 그럴 때 운이 들어올 때가 있어요. 그럴 때 인연을 제일 좋은 인연이 들어와요.